법들인가 이제 부처님 나등으로 집착하는 다섯 가지 무더기들이다. 나등으로 집착하는 다섯 가지 무더기는 뭐예요?
온?
어?
오온을 말하는 거?
오온.
온?
오온. 오온이 뭐예요?
색수상, 행식.
그거 해석할 수 있어요? 해석할 수 있어요? 색, 수, 상, 행, 식. 오온을 해석해 볼 수 있어요? 색은 물질. 그죠? 쉽게 말하면 이 몸. 색, 수는 뭐예요?
느낌.
느낌. 느낌은 우리가 느낌은 범위가 넓죠. 엉덩이 느낌도 느낌이고 손의 느낌도 느낌이고 안이, 비설, 신의. 이 부딪히면 느낌이 다 일어나요. 안식에서도 일어나고 소리에서도 일어나요. 그런데 이제 그런 느낌을 관찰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런 손의 느낌이라든가 닿는 느낌이라든가 걸을 때 발바닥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을 그냥 쉽게 말하면 그 정도로 생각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상.
상은 뭐예요? 상.
내가 생각하는 거? 뭐, 하여튼 대상을 상으로 보는 거.
대상. 그죠?
대상도 상.
어떤 대상? 예를 들어 할 수 있어요?
상이라고 뭐, 사람도 될 수도 있고, 물건도
그러니까 이렇게 딱 봤을 때 첫 눈에 들어오는 거.
의미가 그런 줄거니
여자, 사람. 여기 이게 상이에요. 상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색, 수, 상, 행은 뭐예요? 행.
행은 행이지. 움직이는 거.
행동.
<laughs> 행동하는 거, 움직이는 거.
행은 여기서 여자 했잖아요. 여자. 그런데 파생되는 마음. 아, 예뻐. 어때? 저때. 이게 이제 행의 작용이요. 아, 저 젊어. 나이 먹었어. 상에서 파생되는 마음. 예, 이것을 행의 작용이라고 해요. 색, 수, 상, 행, 식. 식은 뭐예요? 식.
식은 식. 알미지, 알. 내가 그 대상에 대해서 뭐 이렇게 알 수 있는 거. 내가
아는 마음, 그냥 쉽게 아는 마음을 식이라고 해요. 그게 식이 이제 우리가 마음이라고 하죠. 마음. 식은 뭐 알아차림하고 그건 틀려요. 아는 작용을 하는 게 식이에요. 식. 그게 이제 온. 그러니까 다섯 가지가 모인 것을 우리 존재라고 해요. 다섯 가지. 색, 수, 상, 행, 식. 이 오온의 덩어리라고 해요. 우리 존재를. 이게 각자 각자의 고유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우리 존재예요. 그러나 하나하나 뜯어보면 고정되어 있는 나는 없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차림으로써 확인해 나가는 거라.
이것을 우리가 알아차림으로써 확인해 나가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무상하고 고고 무아라고 했는데 이 몸과 마음을, 아, 내가 몸과 마음을 관찰하다 보니까 야, 진짜 모든 것을 변하네? 고정되어 있지 않네? 이렇게 이제 확인해 나가는 거예요. 또 관찰하다 보니까 아, 기분이 되게 좋아. 기분이 좋은데 조금 있으니까 또 짜증이 일어나네. 이 기분 좋은 마음도 또한 고통이구나. 이 행복한 마음이 변하니까 고통으로 변하는 거구나. 그러기 때문에 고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제 쉽게. 기쁜 것도 잠깐이잖아요. 또 변하면 짜증도 일어나고 마음은 변해. 변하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고 기쁨이 항상 한 게 아니고 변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고통이구나. 그 다음에 또 뭐예요? 무상하고 고고 무아라고 했잖아요. 무아. 아, 내가 마음이 지금은 행복했는데 좀 있으니까 또 짜증도 일어나고 불편도 하고, 마음은 고정돼 있지 않고 계속 변하고 날아갈 만한 어떤 고정돼 있는 뭔가는 없구나. 이렇게 확인해 나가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알아차림은 무상에 대해서, 고에 대해서, 무아에 대해서 부처님 말씀대로 확인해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확인해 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고정되어 있는 나도 없고, 그러니까 욕심 부릴 것도 없고, 죽으면 다 놓고 가야 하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조건 지어뒀다가 인연이 닿으면 또 사라지는 거지. 내가 갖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영원히 뭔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마음이 기쁜데 이 마음이 영원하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내 몸과 마음을 관찰하다 보니까 그런 욕심도 조금씩 조금씩 내려놔지겠죠. 화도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겠죠. 왜 이치가 화낼 게 아닌데 화가 일어나네? 아직까지 내가 수행을 한다고 했지만 이런 어리석음 때문에 이런 화도 일어나지만 이 화 또한 무상한 거고 고통이고 고정되어 있는 날아갈 만한 게 아닌데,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니까 탐심의 마음이니 진심의 마음이니 어리석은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녹아내려가요. 그렇게 흘러가는 것을 이제 우리는 부처님 말씀을 확인해 나가는 게 이 알아차림 명상이다. 그 다음에 이제 오온이라겠죠. 오온을 철저히 철저히 알아야 할 거라겠잖아요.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최상의 지혜로 버려야 할 법들인가? 그러니까 이제 최상의 지혜로 버려야 할 거냐? 이제 부처님께서 어떤 것을 버려야 하냐? 최상의 지혜로 뭐를 버려야 하냐? 이제 이거예요. 무명과 존재에 대한 갈애. 무명은 뭐를 무명이라고 했어요?
어리석어.
어리석음. 또 무명은 또 어리석음. 어리석음을 어떻게 알아요? 어리석음을 어떻게 알지?
어리석으면 어떻게 하냐?
네, 어리석음을 어떻게 알 거예요?
어리석게 행동하니까 어리석게 알지.
어리석게 행동하는 걸 어떻게 알아요?
뭐, 아는 거네.
어리석게 행동하는 걸 모르는 게 무명이에요. 지혜가 뭐지? 했을 때 모르겠어. 그죠? 지혜가 뭐지? 했을 때 몰라. 이 모르는 마음이 어리석음이에요. 모르는 마음. 지혜가 뭐지? 지혜롭게 사는 게 뭐지? 무명이 없는 마음이 뭐지? 모르잖아요. 모른다는 자체가 어리석음. 그런데 이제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를 모르는 것을 어리석음이라고 해요. 사성제. 고진멸도. 그런데 완전히 아는 것은 아라한이고 무명이 사라진 마음이 아라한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를 모르는 것을 어리석음이다. 그러나 쉽게 말하면 모른다는 자체가 어리석음이다. 모르는 마음이 어리석음이에요. 다른 게 어리석음이 아니고. 존재에 대한 갈애이다. 존재에 대한 갈애. 이것은 없애야 한대요. 무명과 존재에 대한 갈애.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최상의 지혜로 버려야 할 법들이다. 이건 무명과 존재에 대한 갈애. 우리가 뭔가 있지, 존재하는 뭔가 있지. 영혼이 있어갖고 죽어도 이건 변치 않는 뭔가 있지. 이런 잘못된 견해, 이것을 버려야 하신다고 해요. 부처님께서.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가 없으면 욕심이 안 일어나겠죠. 나, 나, 내, 나, 내 거, 뭐 이런 거잖아요. 그게 존재에 대한 갈애잖아요. 상이 뭐예요? 존재에 대한 갈애예요. 그게 없다면 욕심도 안 일어나고 화도 안 일어나고, 그죠? 이게 이제 존재에 대한 갈애. 우리가 해나가는 건 뭐예요? 존재에 대해서 존재에 고정되어 있는 존재가 없다는 것을 부처님 말씀대로 확인해 나가는 게 우리가 하는 알아차림 명상이다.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최상의 지혜로 수행해야 할 법들인가? 그러면 수행해야 할 법들인가 했을 때는 사마타 위빠사나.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최상의 지혜로 수행해야 할 법들이다. 사마타 위빠사나는, 사마타는 뭐예요? 선정수행. 선정수행이고 위빠사나 수행은 알아차림 명상. 알아차림 명상을 열심히 하다 보면 번뇌가 소멸되고 번뇌가 줄어들고 마음이 고요해지고 점점 사마타적으로 변해가요. 이것도 집중 명상을 안 해도 그런 식으로 변해가요. 변해갔을 때 마음을 기울인다면 막바로 집중 명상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비구들이여, 그러면 무엇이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해야 할 법들인가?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해야 할 법들인가? 법들이라는 것은 뭐라겠어요? 법. 그런 성질 작용을 법들이라겠죠. 성질 작용, 고요한 성질 작용, 이치, 이를 법이라고 해요. 이치. 영지와 해탈. 그러니까 영지와 해탈은 그냥 탐진치 소멸. 비구들이여, 이를 일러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해야 할 법들이라 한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네 가지 법들이 있다. 우리가 해나가는 게 이거잖아요. 몸과 마음을 관찰하고, 그리고 몸과 마음을 관찰하니까 이치를 알고, 이치를 알으니까 탐진치니 소멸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계속 하다 보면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탐진치의 소멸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랬을 때 올바른 부처님을 알고, 부처님에 대해서 올바로 알고 부처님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일어나겠죠. 그런 믿음이 확고한, 이게 뭐예요? 흔들림이 없는 견해의 확립이 수단가라. 어떻게 보면 쉽죠. 우리가 다른 데에서 객관적으로, 다른 데에서, 다른 관점에서 부처님과 같이 이런 확고한 궁극의 답이 있는 거 봤어요? 이건 답이 있잖아요. 과학이라든가 수학은 답이 있어요?
답은 있죠.
답은 있죠.
공식적인 이런 수학 같은 건 공식적인.
그런데 그게 답이지만 현재의 수준에서 답이지만 또 변해가잖아요. 새로운 게 또 변하잖아요. 과학도 뭐예요? 현재 수준에서 이 정도라고 하지 거기에 궁극의 목적지라고 하지는 않아요. 계속 변해가요. 변해가고 성장해 나가요.
과학은 변화하지.
수학도 마찬가지고
수학은 답이 있지, 과학은 변하죠.
계속 그런 공식이 또 생겨나잖아요. 거기에서 이 정도면 만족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궁극의 답이라고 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아, 내가 박사 과정을 마쳤으면 그 정도면 어느 정도 인정을 하는 거지 거기에 궁극의 답은 아니잖아요. 아, 박사 과정 정도 했으니까 공부를 어느 정도 했어. 저 사람은 그 정도면 훌륭한 사람이야. 이 정도로 인정받는 거지 거기에 궁극의 목적을 이루었다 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이 부처님 법은 궁극의 목적이 정확하게 드러났어요. 그게 뭐예요? 탐진치 소멸이에요. 이런 식으로 하면 궁극에는 탐진치가 소멸된다. 여기 답이 정해져 있잖아요. 이와 같이 분명한 답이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어디서 답을 계속 변해가요. 과학은 뭐냐면 부처님 말씀, 이런 진리를 증명해 나가는 거지. 과학에서 증명해 나가는 거예요. 부처님 말씀을. 부처님 말씀이 과학이 아니고 과학이 부처님 말씀을 증명하는 거지.